이천이십 년 오월 육일 날 어, 주택 공급 활성화 대책 방안을 보게 되면 이것도 다섯 번째 항입니다. 이거 웬만한 언론이라든지 뭐 기자라든지 아니면은 어디 나와 있어서 얘기하는 것들, 뭐 전문가들 얘기도 많이 없거든요. 근데 이 내용이 보게 되면 음, 다섯 번째 항 중에 정비사업, 시세차익의 목적의 조합원 입주권 구입 시 불이익을 부여한다. 그 내용이 보게 되면 중요 표시되어 있고 공공재개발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투기가 우려되는 경우 해당 조합의 정관에 의무적으로 투기 방지 대책을 반영 요청을 하겠다. 조합 정관 변경일 이후에 취득한 조합원의 입주권에 대해서는 주변 시세 수준으로 분양하겠다는 말이 있습니다. 꼭 명시하겠다. 더 중요한 건 사업 선정의 의무사항입니다. 그러니까 조합원 분양가겠죠. 그 금액으로는 분양을 하지 않겠다. 그렇기 때문에 금액이 상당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것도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랜드스타에셋의 심석용입니다. 오래간만에 저 혼자서 이제 어, 유튜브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어, 지금 당장 투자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좀 유의 깊게 이 내용을 꼭 보셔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어, 짧은 시간이지만 어, 좀 전달을 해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공공재개발이요. 뭐 최근에 어, 구월 이십일일 날 서울에 있는 어, 재개발 지역들 중에 어, 구역 지정이 되거나 구역 지정이 안 된 지역, 그 다음에 구역이 됐다가 해지된 지역이라든지 아니면 사업이 좀 지지부진해지는 지역 같은 경우를 어, 공공재개발로 진행을 하면서 빠른 시간 내에 아파트를 공급을 하겠다라는 정부 정책에 어, 공공재개발 때문에 많으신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데, 어, 저는 그 공공재개발 투자하는 거 물론 찬성 의견 드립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구월 이십일일 날 이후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꼭 유의 깊게 보신 다음에 생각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이 영상 준비했으니까요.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구월 이십일일 날 모집 공고는 진행을 했죠. 그래서 현재 칠십여 군데 정도 되는 공공재개발 신청 지역이 나왔고, 그 지역들 중에 어, 구역 지정이 됐던 지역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전에 발표를 할 예정이고요. 그렇지 않은 지역 같은 경우에는 내년 삼월 달에 발표할 예정인데, 현재 그런 지역에 이제 소액으로 투자하시려는 분들이 있습니다. 뭐 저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 중에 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일억 투자할 수 있느냐라고 문의 주시는데, 자, 없습니다. 반대로 생각하시게 되면 내년 삼월, 빠르면 올 십이월 달에 어, 구역 지정이 되거나 공공재개발 신청에 뭐 당첨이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당첨이 되게 되면 오 년 안에 아파트를 지어주겠다고 하는데, 그런 지역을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일억 갖고 파시는 분이 계실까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여유롭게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투자하는 것도 좋지만 어느 정도는 알고 하시는 게 좋다. 왜냐하면 청약 통장에 어, 당첨될 확률보다 사실은 공공재개발로 진행해서 당첨의 확률이 훨씬 높기 때문에 많은 분들 관심 갖고 계신 것 같은데, 어, 물론 청약률 자체보다는 상당히 적죠. 요즘에 뭐 아파트 서울 같은 경우에 청약 경쟁률이 뭐 몇백 대씩 나오는데 이건 불과 이제 삼 점 오 대 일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근데 확실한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어, 칠십 군데 정도가 사전 신청을 했는데 거기에서, 어, 한 스무 군데 정도를 지정을 하겠다라고도 발표는 하긴 했지만, 어, 저도 따로 알아본, 결, 알아본 결과 한 열 군데 정도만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얘기하는 데도 꽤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몇 군데 되진 않지만 만약에, 어, 스무 군데 정도 당첨이 돼서 진행한다고 했을 경우에 한 삼 점 오 대 일 정도 될 것 같고요. 만약에 한 열 군데 정도 나온다 그러면 거의 칠 대 일 정도 되는 경쟁률입니다. 물론 청약 경쟁률은 훨씬 더 적죠. 당첨될 확률이 높고요. 하지만 거기에 좀 어폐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거는 올, 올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 날, 어, 공공재개발 공고문 중에 다섯 번째 항입니다. 오 번 항인데 거기 이제 하단부에 보시게 되면, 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공공재개발 사업 시범사업 후보지에 비경제적인 건축행위 및 투기 근절을 위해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제칠십칠 조에 따라 공고, 공모 공고일을, 공모 공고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입니다. 구월 이십일일 날을 분양받을 권리 산정을 위한 기준일로 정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을, 어, 권리 산정 기준일이라고 한다는 거죠. 정확하게 문구를 분양받을 권리의 산정일이라는 겁니다. 또 거기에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이라는 걸 보게 되면 제칠십칠 조 주택 등 건축물을 분양받을 권리의 산정 기준일입니다. 어, 제가 일단 간단하게 읽어드릴게요. 정비사업을 통하여 분양받을 건축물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제십육 조 이 항의 전단에 따른 고시가 있는 날 또는 시도지사가 투기를 억제하기 위해, 잘 보셔야 됩니다. 투기를 억제하기 위하여 기본계획 수립 후 정비구역 지정 고시 전, 고시 전입니다. 네, 따로 정하는 날입니다. 그러나 이 날을 기준일이라고 하고 다음 날을 기준으로 건축물을 분양받을 권리를 산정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첫 번째 보게 되면 하나의 필지 토지가 여러 개의 필지로 분할되는 경우, 그 예를 들어서 어, 그 번지수가 예를 들어서 일 번지라고 했었을 때 뭐 일 다시 일 번지라든가 일 다시 이 번지, 일 다시 삼 번지로 이렇게 분할하는 그런 행위를 말합니다. 또 두 번째, 단독주택 또는 다가구 주택이 다세대 주택으로 전환하는 경우인데, 단독주택 또는 다가구 주택은 하나의 필지로 되어 있거든요. 대신 다세대 주택도 원래 하나의 필지에서 분할 등기가 되는 겁니다. 각 호수에 대해서 분할 등기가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부분은 어, 권리산정 기준 이후에는 전환이 될 수가 없다. 또 하나의 대지 범위에 속하는 동일 소유의 토지와 주택 등 건축물을 토지와 주택 등 건축물로 각각 분리하여 소유하는 경우, 예를 들어서 내가 단독주택을 하나 갖고 있는데 어, 예를 들어서 토지에 대한 부분은 예를 들어서 아빠가 가져가고, 뭐 주택의 위에, 위에 집에 대한 건축물에 대한 거는 예를 들어서 뭐 아들이 가져간다, 아니면 사위가 가져간다, 뭐 이런 형태죠. 그런 형태로는 분할이 안 된다는 내용입니다. 또 나대지의 건축물을 새로 건축하거나 기존 건축물을 철거하고 다세대 주택, 그 밖에 공동주택을 건축하여 토지 등 소유자의 수가 증가하는 경우, 나대지 그냥 뭐 일단 땅인데 거기에 새로 건물을 짓는다는 것도 안 된다는 거고요. 또 기존의 다세대 주택이라는 단독주택이 있던 거를 부시고 다른 주택을 지으면서 토지 등의 소유자, 건축이라도 토지 등의 소유자가 증가하는 경우, 그러니까 권리산정 기준일 바로 어, 말씀드리면 구월 이십일일 이후에는, 그러니까 구월 이십일까지겠죠. 구월 이십일까지 만약에 그 대지 우리가 구역 지정되어 있는 곳에 어, 조합원 수가 백 명이라고 한다고 하면 그 이날 이후는 백한 명도 안 된다는 겁니다. 다 한 명도 늘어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내가 단독 필지에다가 건물 하나 지게 되면 그 전에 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필지를 갖고 있던 분은 어, 하나의 소유권을 받을 수 있지만, 그러니까 분양권을 받을 수 있지만, 나머지 예를 들어서 어, 다세대 주택을 지어서 뭐 열 개 호수를 지었다고 치자고요. 그렇게 된다고 했을 경우에는 아홉 명에 대한 부분은 어, 분양권이 나오지 않습니다. 또 시도지사는 제일 항 기준의 기준을 따로 정하는 경우에는 기준일, 그것도 보세요. 제일 항에 따라 기준일을 따로 정하는 경우에는 기준일, 지정사유, 건축물을 분양받을 권리산정 기준들의 해당 지방자치제에 공보에 고시하여야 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제칠십칠 조에 들어가는 권리산정 기준이라는 건데, 저희가 어, 올해 이천이십 년 오월 육일 날 어, 주택 공급 활성화 대책 방안을 보게 되면 이것도 다섯 번째 항입니다. 이거 웬만한 언론이라든지 뭐 기자라든지 아니면은 어디 나와 있어서 얘기하는 것들, 뭐 전문가들 얘기도 많이 없거든요. 근데 이 내용이 보게 되면 음, 다섯 번째 항 중에 위에 부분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위에 부분. 어, 좀 작게 보이신다고, 작게 보이실 것 같아서 제가 지금 확대를 좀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오 번 항이 뭐냐면요. 공급 유형별 투기 방지 방안입니다. 정비사업, 시세차익의 목적에 조합원 입주권 구입 시 불이익을 부여한다. 그 내용에 보게 되면 중요 표시되어 있고 공공재개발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공공재개발이라는 말을 이날 이제 처음 쓰기 시작을 했는데, 공공재개발과 소규모 정비사업, 거기에 도시 규제 완화 등을 적용한 사업구역, 그러니까 도시 규제를 하고 있는 지역이니까 서울이 포함되어 있는 거죠. 서울 지역에 투기가 우려되는 경우 해당 조합의 정관에 의무적으로 투기 방지 대책을 반영 요청을 하겠다. 투기 방지 대책에 대해서 반영 요청을 하는데요. 해당 조합의 정관이라고 들어있습니다. 이 정관은 구역이 지정이 돼 있는 지역이거나 아니면 지역이 됐다가 해지된 지역, 또 어, 구역이 지정됐지만 사업이 좀 지지부진한 데 같은 정관이 있겠죠. 하지만 구역이 지정이 아직 안 된 곳 같은 경우에는 정관이 없을 겁니다. 근데 이거에 대한 부분, 유권에 대한 해석들 같은 전부 다 전문가들마다 조금씩의 견해는 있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가장 최악의 조건으로 저는 해석을 하는 부분이거든요. 왜냐하면 이번 정부 같은 경우에는 어, 내용이 있는 문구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정부가 원하는 대로, 특히 여기 내용 같은 경우에는 투기 방지에 대한 부분이 내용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주택자라든지 이런 투기에 대한 거를 적폐로 보고 있기 때문에 어, 좀 더 악순환, 그러니까 최악의 조건으로 해석하는 게 좀 더 이로울 것 같다. 왜냐면 언제 또 바뀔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예시를 뒀는데요. 조합 정관에 조합 정관 변경일 이후에 취득한 조합원의 입주권에 대해서는 주변 시세 수준으로 분양하겠다는 말이 있습니다. 꼭 명시하겠다. 더 중요한 건 사업 선정의 의무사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만약에 공공재개발, 재개발이라는 사업 선정을 했었을 경우에는 의무사항에 기존에 있던 어, 구역이 지정된다 같은 경우는 정관을 변경을 할 거고요. 어떻게? 변경의 이후에 취득한 조합원 입주권에 대해서는 주변 시세 수준 분양을 하겠다. 주변 시세 분양이 도대체 얼마일까, 얼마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하여튼 조합원 분양가라든지, 그러니까 조합원 분양가겠죠. 그 금액으로는 분양을 하지 않겠다. 그렇기 때문에 금액이 상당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그것도 어, 공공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 상한제에서 빠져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분양가 상한제 같은 경우는 기준 그 주변 시세에 좀 낮은 금액으로 분양을 하게 돼 있는데, 이 내용 문구대로 본다고 하면 주변 시세대로 분양을 하겠죠. 뭐 예를 들어서 어, 용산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원효로 일 가입니다. 그 원효로 일 가 가장 가깝게 있는 효창역에 있는 롯데캐슬이라든지 케이씨씨 같은 경우에 삼십 평 기준 같은 경우 지금 십팔억에서 십구억 그 사이 되고 있거든요. 그러면 주변 시세라고 한다고 하면 만약 같은 동일 평형대라고 한다고 하면 그 정도 금액대 분양을 한다는 얘기겠죠. 결국은 투자하는 데 있어서 수익이 많이 날 수 있는 상황이 아닐 것이다. 근데 이거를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 제가 좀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어, 조합 정관 변경일을 저는 어, 만약에 사업자 선정이 돼가지고 구역 지정이 된다고 하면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인 권리산정 기준일을 이 날짜로 될 수 있는 환경이 좀 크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구월 이십일일 날 이후에 투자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 구월 이십일일 날 이후에 지금 음, 거래하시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피해 사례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습니다. 거기에 또 맞춰서 이번 정책에 따른 사업 선정 이후 정비구역 일대의 가격 동향 및 거래량을 모니터링할 경우 필요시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도 검토하고 있다. 전요, 무조건 요번에 공공재개발로 지정이 되는 곳 같은 경우에는요, 무조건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만약에 정부 입장, 국토교통부라든지 아니면 서울시 입장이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런 형태로 갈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공공재개발을 구월 이십일일 날 이후에 지금 투자하시려고 매수하시는 분들, 또 매수하신 분들은 이런 부분도 꼭 알고 넘어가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만 말씀드리게 되면 일단 공공재개발을 투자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일 년 내년 삼월 이후까지는 기다려보자. 그 이유는 어떻게 법이 바뀔지 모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구월 이십일일 날 모집 공고 날 이후에 이제 선정이 된 현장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그 이후에 매수하신 분들이 계시다고 하면 여차하면 주변 시대의 분양가대로 공급을 받으실 수밖에 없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 삼월달 이후까지는 좀 기다려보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또 어, 공공재개발 탈락 지역에 좀 관심을 가져보자. 예를 들어서 칠십 군데 중에서 이십 군데 정도가 이제 당, 그 당선이 되고 나머지가 안 된 한 오십 군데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오십 군데 중에서도 예를 들어서 뭐 노후도가 좀 부족하다든지 아니면 도로의 접근성이 부족하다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어, 문제가 있어서 되는 것 때문에 만약에 탈락이 됐다는 이유가 나올 거거든요. 결격 사유가. 근데 만약에 결격 사유 중에서 사업성이 부족해서 안 나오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배제를 아예 시키셔야 되는 거고요. 어, 나머지 지역들, 뭐 노후도가 안 맞춰지거나 아니면 다른 문제가 있다는 것들은 시간이 흐르면 어느 정도 될 거기 때문에 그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땐 투자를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다. 그것도 단 내년 삼월달 이후에 발표가 난 이후에 결정하는 게 좋지 않을까. 그리고 그거 만약에 기다리지 못하겠다라고 하신다고 하면 신규 공공재개발 예상 신청 지역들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지역을 좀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서울에서도 역세권 주변에 될 것 같습니다.
역세권 주변인데 노선이 하나가 지나가는 노선이 아니라 최소한 두 개 노선 이상이 들어가는 더블 역세권 이상인 지역들, 뭐 트리플 역세권이나 쿼더블이 훨씬 더 좋겠죠. 아니면 또 더블 역세권이 될 지역들, 그런 지역들을 좀 눈여겨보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한강변입니다. 한강변의 개발은 서울시에서도 어, 막을 수가 없는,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한강변을 좀 보셔야 된다. 또 세 번째는 항상 저희가 어, 주택 공급하는 대책 방안이 나올 때마다 항상 얘기가 나오고 있는 중공업 지역입니다. 서울의 약 삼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이 중공업 지역에 대한 부분을 좀 눈여겨보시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 라고 저는 결론을 좀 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공공재개발에 투자하시려는 분들한테는 저는 이 얘기를 한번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란 말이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지금 현재 공공재개발이라는 사업 자체는 아직 우리나라에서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상황이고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어 말씀드리게 되면 몇 천억이라는 돈을 투자해가지고 어, 새로운 자동차를 만들어가지고 완벽하게 나왔다고 해도 그 자동차에 문제점이 생겨서 리콜을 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정부 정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 실행하는 거기 때문에 분명히 거기에 대한 문제점이 발견이 될 수도 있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또 바뀔 수도 있는 여력도 있기 때문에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라 라는 말을 마지막으로 전해드리면서 이번 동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어, 또 좋은 내용이 있으면 어, 또 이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